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삼십일 편 십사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삼십일 편 십사 절에서 끝절 말씀 찾으셨으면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여호와여, 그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내 시대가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와 핍박하는 자의 손에서 나를 건지소서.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인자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나로 부끄럽게 마시고 악인을 부끄럽게 하사 음부에서 잠잠케 하소서.
교만하고 완악한 말로 무례히 의인을 치는 거짓 입술로 벙어리 되게 하소서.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인생 앞에서 주를 피하는 자를 위하여 베푸신 은혜가 어디 그리시며.
주께서 저희를 주의 은밀한 곳에 숨기사 사람의 꾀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비밀이 장막에 감추사 구슬이 다툼에서 면하게 하시리이다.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견고한 성에서 그 귀한 인자를 내게 보이셨음이로다.
내게 경급한 중에 말하기를 주의 목전에서 끊어졌다 하였사오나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주께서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셨나이다.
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께서 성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히 행하는 자에게 엄중히 갚으시느니라.
강하고 담대하라. 여호와를 바라라. 아멘. 이 말씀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는 자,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인간은 강한 것 같지만은 힘이 없습니다. 인간은 모든 권세를 가지게 되면 최고로 생각하지만은 실상은 또 그렇지를 않습니다. 이십 절에 보면 주께서 저희를 주의 은밀한 곳에 숨기사 사람의 꾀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은밀히 장막에 감추사 구설의 다툼에서 면하게 하시리이다. 자, 얼마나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의 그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는 자의 모습이 참 그 다윗의 그 모습 보면 대단한 모습입니다. 하나님이 지켜줘야지. 하나님이 보호해줘야지. 그래서 다윗은 왕으로 있으면서 이런 기도를 하는 모습을 우리가 배워야 됩니다.
사람들은 뭐가 손에 쥔 게 있다면 교만해져 가지고 자기밖에 없는 줄로 착각하는데 돈 아무리 많아도 쓸데없어요. 권력이 아무리 높아도 쓸데없습니다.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지 아니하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나라든 가정이든 누가 보호해 줘야 돼요? 하나님이 보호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다윗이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면서 읊은 이 시들을 우리가 보면서, 그럼 하나님을 바라보는, 구원을 바라보는 자는 어떻게 사느냐? 구원을 바라만 본 데에서 구원이 되어지는 게 아니고, 구원을 바라보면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오늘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됐더라고 우리는 입으로 고백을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면 자녀로서의 삶이 있습니다. 입으로는 하나님의 자녀라면서 삶은 세상 사람과 똑같이 산다면 어찌 하나님의 자녀겠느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는 자는 그 첫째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산다라는 겁니다. 십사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인데 십사 절의 말씀 보면 여호와여 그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어떤 어려움과 역경이 있을지라도 주를 의지하는 것. 이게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는 자입니다. 자기한테 득이 될 것 같아 하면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렇지 않으면 아이고 하나님 뭔 하나님, 이런 신앙은 거짓입니다. 큰 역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의지하는 삶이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는 삶입니다. 십오 절에 보면 내 시대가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와 핍박하는 손에서 나를 건지소서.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인자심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는 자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자신의 인생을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 십오 절에 내 시대가 주의 손에 있사오니, 이게 다윗 시대가 아니라 내 시대는 누구 시대예요? 하나님의 시대예요. 그래서 우리는 열왕기를 보면서 하나님의 시대에 사는 왕들이 올라왔을 적에는 나라가 흥했고, 자기 시대에 있는 왕들이 올라왔을 적에는 나라가 쇠하고 망했습니다.
제가 이 얘기를 한 것을 이해가 됩니까? 내가 왕일지라도 하나님이 왕이 돼서 이 나라를 이끌어갈 때는 그 나라가 흥하고, 자기가 왕이 돼서 왕으로서 나라를 이끌어갈 때는 나라가 망했다라는 겁니다. 그게 열왕기예요. 우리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내 가정이 내가 주인이 돼가지고 내 마음대로 할 때는 내 가정이 망하게 될 것이고, 내가 주인일지라도 내 가정의 주인은 하나님으로 섬길 때에 그 가정은 흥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내 시대에 하나님 손에 있사오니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의 시대도 하나님의 손에 있어야지 내 손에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는 자는 자신의 전체를 하나님께 맡기고 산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는 자는 하나님께 부르짖는 삶을 삽니다. 십칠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인데, 십칠 절의 말씀 보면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불렀사오니 나로 부끄럽게 마시고 악인을 부끄럽게 하사 음부에서 잠잠케 하소서. 지금 우리 신약시대에 와서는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우는 사자라 그러죠. 우는 사자. 사자가 뭐 하는 거예요? 부르짖는다는 거죠. 우는 사자같이. 아마 굉장히 배고팠나 봐요. 우는 사자같이 두루두루 다니면서 뭘 찾는다? 삼킬 자를 찾는 거예요. 동물 세계를 보게 되면 사자들은 무리쳐가지고 이제 노략물을 쫓아다닙니다. 그래서 노략물을 만나게 되면 사자들은 한 놈은 달려가서 목을 물고 한 놈은 뒤에 가서 엉덩이를 물고, 그렇게 잡아들이게 되면 그러나 한 놈은 와서 배, 이 짐승이 가장 그 약한 곳이 배에 배, 거기 뱃살이 얇고 뼈가 없고 거기에 이제 가죽만 뜯어지게 되면 내장이 왈가닥 드러납니다. 그렇게 뜯어먹어요. 근데 신약성경에서 마귀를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는다. 그럼 이 사자한테 잡히는 자는요, 방심하는 자들이에요. 주변에 살피지 아니하고 자기 세상이라고 생각하는 동물들은 다 사자들한테 잡혀 죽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우리 주변에 늘 마귀가 도사리고 있다라는 것을 감지하고 살아야 됩니다.
화평한 것 같지만은 그렇지 않고, 또 천사같이 온다 할지라도 이제 마귀일 수도 있고, 그래서 광명한 천사처럼 나타난다 그러죠. 그래서 우리는 늘 깨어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마귀 올무에 걸리지 아니하도록. 다윗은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불렀사오니 나로 부끄럽게 마시고 악인을 부끄럽게 하사 음부에서 잠잠케 하소서. 악인들이 그 입, 별의별 소리를 다 하죠. 우리 인간, 우리가 살, 살면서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만나가지고 서로서로 뭔 이야기를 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도대체 내가 누구를 만나가지고 무슨 이야기를 했나라고 생각해 보면 거의 내 소리를 했거나 자기 자랑을 했거나 그런 이야기입니다. 근데 다윗은 그때 당시 사람들 모여들면 다윗을 이러쿵저러쿵 별소리 다 했을 거 아니에요. 높은 위치에 있으면 말을 듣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들로 잠잠케 하게 해달라. 마치 음부에서 무덤 속에서 잠잠한 것처럼 그렇게 잠잠케 해달라고 그런 기도를 하나님께 합니다. 십팔 절에도 교만하고 완악한 말로 무례히 의인을 치는 거짓 입술로 벙어리 되게 하소서. 교만하기 때문에 남을 비방한단 말이죠. 무례히 의인을 치는 거짓 입술. 참 남에 대해서 뭐라고 뒤에서 쑥닥거리고 그런 것들은 의인을 치는 거짓 입술이 됩니다. 근데 그런 입술로 벙어리 되게 하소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교인들끼리 만나도 뭐 허물이 없다라고 생각해서 이러저러한 얘기를 하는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는 말, 서로에게 덕이 되는 말, 이런 말을 주고받아야 돼요. 쓸데없는 동네집 이야기에 자기 교만의 자랑, 이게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기 때문에 하나님께 부르짖는 이러한 삶을 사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끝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는 자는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을 삽니다. 이십일 절의 말씀 보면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견고한 성에서 그 기이한 인자를 내게 보이셨음이로다. 우리의 찬양의 대상은 바로 하나님입니다.
찬양의 대상은 내 자식도 아니고 나도 아니고 손주도 아니고 누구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겁니다. 어느 목사님이 글을 올린 것을 봤는데 나 기가 막혔습니다. 할 말이 없더라고요. 뭐라고 썼는가 하면 그 목사님이 손주가 생겼어요. 그래서 그 손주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손주를 위해서 생명을 버릴 수 있다라는 그런 글을 썼어요. 근데 그거를 보면서 야, 아브라함이 생각나더라고요. 아브라함은 어땠어요? 하나님을 위해서 자기 백세 얻은 아들을 내놨어요. 그래서 완전히 이 사람에게는 손주가 우상덩어리가 됐구나. 주를 위해서 생명을 내놔야지 손주를 위해서 생명을 내, 이거는 목사지만은 아주 잘못된 글을 쓴 거예요. 우리의 찬양의 대상은 손주도 아니고 아들도 아니고 권력도 아니고 돈도 아니고 누구다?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손주를 두고 있는 분들이 명심하세요. 지나친 손주 중심에 살지 마세요. 하나님 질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중심에, 아브라함이 백세에 아들을 얻어서 너무 아들 아들 하다 보니 하나님이 질투 생겨가지고 너 그 아들 나한테 제물로 드려. 그런 거 아닙니까? 그래서 신약 성경에는 하나님보다도 더 사랑하는 그 무엇이 우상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손주가 우상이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 목사에게는 손주가 우상이에요. 손주를 위해서 목숨을 내놓을 수 있다라고 해요. 이게 굉장히 웃기는 소리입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손주를 내놓을 수 있다라면 대단한 믿음이지만 손주를 위해서 자기 목숨을 내놓겠다면 그건 우상이에요. 여러분들도 그래요? 손주를 위해서라면 생명도 내놓겠다 그래요? 그럼 그게 우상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찬양의 대상은 누구라는 겁니까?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는 자는 하나님만 찬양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견고한 성에서 그 기이한 인자를 내게 보이셨음이로다. 하나님의 그 인자심, 그 기이하심을 보이셨다. 내가 경급한 중에 말하기를 주의 목전에서 끊어졌다 하였사오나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주께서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셨네. 다, 다 망하게 됐는데 주께 간구했더니 주께서 구원해 주셨더라.
그래서 이십삼 절에 와서 너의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께서 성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히 행하는 자에게 엄중히 갚으시느니라. 여러분 스스로 나는 교만히 행하지 않는다 그러지요. 그러나 하나님을 경히 여기는 그 자체가 교만입니다. 하나님을 무시하는 삶이 교만이에요. 손주 중심으로 사는 것이 교만이에요. 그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내가 지금 누구 중심으로 사느냐? 누구를 위해서 뱅글뱅글 돌면서 하루하루 사느냐? 그게 우상이 되고 교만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깊이 깨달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교만히 행하는 자에게 엄중히 갚으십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친다 그러죠. 그래서 우리를 향해서 강하고 담대하라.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하나님을 바라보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의 삶 속에 있게 해야 됩니다. 그런 진실된 삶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면서 그는 하나님을 의지했고 하나님께 부르짖었고 하나님께 찬송하는 삶을 살았다. 이게 다윗의 삶의 중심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을 사랑한 거예요. 다윗의 삶 중심은 오로지 하나님이에요. 그 왕, 그 명예도 아니고 재물도 아니고 자식도 아니고 오로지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는 자들인데 다윗 같은 삶을 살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았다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명예상 구원을 받았어요. 그러나 우리 구원이 아직 완성되지를 않았습니다. 우리는 아직 이 땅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을 찬송하듯이 우리도 그런 삶을 살아야 됩니다. 이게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의 삶이에요. 그래서 진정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는 자는 이렇게 다윗과 같은 삶을 산다라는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